안녕하세요 여러분, John & Alex입니다. 오늘 먹어볼 거는요, 할로윈 특집으로 편스토랑에서 나왔던 꽈리고추 볶음 우동과 빨간밥 그리고 만두도 먹어볼 겁니다. 오늘이 할로윈 특집이라서 할로윈 데이라 코로나 때문에 어, 행사나 파티를 못 나가는 경우도 많았던데 오늘 할로윈 데이 날에 어떤 날을 보내고 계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빨간 밥부터 먹어볼 겁니다. 아, 한번 드셔보세요. 꼬막도 들어있으니까요. 양념이 들어가 있어서 매콤함이 확 땡기거든요. 자, 그 다음 만두입니다. 아, 한번 드셔보세요. 꿀맛이에요. 마지막으로 꽈리고추 볶음 우동입니다. 우와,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것도 아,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근데 매운 걸 잘 안 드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맛있다. 그리고 립톤도 있으니까 립톤도 할게요. 립톤 치! 아, 진짜. 우와, 깨끗이 먹었죠? 나머지들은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마지막 원샷. 오늘 할로윈 특집으로 꽈리고추 볶음 우동과 군만두 그리고 빨간밥을 먹어봤는데요. 꽈리고추 볶음 우동은 매콤함이 살아있어서 알싸하고 맛있고, 군만두는 맛이 끝내주고, 빨간밥은 꼬막이 들어있어서 쫄깃쫄깃하고 양념이 들어가 있어서 매콤하고 맛있기도 합니다. 오늘의 할로윈 데이라서 할로윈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다음 먹방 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